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오늘은 카니발 모델 이천이십일 년 삼만 킬로미터 뛴 시그니처 모델이고요. 어, 패밀리카로 딱 적당인 차량이고 색상은 쥐색입니다. 어, 내부 상태가 워낙 예쁘고 풀옵션이기 때문에 저희가 차량 모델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외관 먼저 같이 살펴보시죠. 네, 앞에 그릴부터 해서 신형 카니발이고요. 워낙 인기가 많아서 보통 지금 가족 단위 분들에게 차종 인기 많은 차종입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옆에 오토 슬라이드로 해서 옆에 문 살짝 여시면 전부 다 자동형으로 되어 있고요. 칠 인승이기 때문에 지금 일 열, 이 열, 삼 열로 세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삼 열 같은 경우에는 시트 앞으로 당기셔서 네, 시트 앞으로 당기셔서 이렇게 오픈할 수 있고요. 삼 열까지 잘 나와 있는 차량이고, 이렇게 접어서 뒤에 수납 공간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토 슬라이드로 되어 있고요. 자동 트렁크. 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옆면을 보시면 네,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왼쪽을 네, 문을 한번 딱 열어주시면 오토 슬라이드 기능이 있어서 내부 시트 색상도 저희가 브라운 느낌으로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색상 굉장히 내부 고급스럽게 내장재도 마감 잘 되어 있고요. 선루프도 들어가 있어서 네, 차를 타실 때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어, 위에 보시면은 선루프 있고 위에 라이트도 네, 흰색으로 잘 나와 있고요. 기어봉도 버튼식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내장재 한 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차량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주행거리는 정확하게 삼만 천삼백칠십 킬로미터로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고요. 어, 내부 시트 자체가 업그레이드 된 상태여서 일 열, 이 열, 삼 열까지 다 지금 베이지 시트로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전자기, 전자식 기어봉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앞에 에어컨이라던가 프론트, 어, 열선 전부 다 잘 작동을 하는 상태인 건 저희가 주행 중에 확인을 해봤고요. 내부 수납 공간이라던가 다 넉넉하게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안내 차량 설명서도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선루프 시그니처 차량이기 때문에 선루프 듀얼로 뒷좌석까지 개방감 있게 차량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크루즈 컨트롤 자동주행까지 다 이렇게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굉장히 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실내 한 번씩 보여드렸고요. 네, 내장재도 거의 신차 그대로입니다. 네, 이 카니발 문의사항은 왼쪽 상단에 조용한 중고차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이십사 시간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재 카니발 차량 이 열선에 지금 어, 성인 한 분이 타 계신데, 어, 타 계심에도 불구하고 칠 인승이기 때문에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 발을 쭉 뻗어도 앞좌석이 닿지 않을 정도로 예, 공간 넓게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넓게 나와 있어서 패밀리카로 딱 적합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일 열, 이 열 이렇게 넓은 공간 활용 다 하실 수 있고요. 뒤에 트렁크는 오토 트렁크여서 어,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버튼만 딱 누르셔도 지금 트렁크 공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laughs> 아, 여기 누가 계셨네요. 여기 어, 성인 한 분이 들어가서 앉아 있으셔도 넉넉할 정도로 굉장히 개방감, 어, 네. 어, 공간을 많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누가 계셔가지고 공간을 좀 잘 못 보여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반대쪽도 오토 슬라이드로 네, 설명드린 것처럼 네, 개방감 넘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차량 선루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개방감이 굉장히 느껴지는 공간 넓은 차량입니다. 네, 뒤에서 바라봤을 때 운전석 깔끔하게 너무나 넓게 공간 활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카니발을 대체할 수 있는 차가 사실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카니발 그만큼 인기가 많은 차량이고요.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부 옵션 확인 도와드리려고 하고요. 네, 지금 어, around view부터 옆에 계기판까지 네, 차량 잘 나와 있습니다. 어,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화질이 좋게 그대로 신차 그대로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 이용하시는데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